네, 수능특강 칠 강 삼 점 일 번입니다. 자, 여기 도선이 세 개 있네. A에는 방향도 알려주고 친절하게 전류 세기도 알려줬어. C는 이렇게, B는 아무것도 모르. 그죠? 자, 그리고 P에서 A 전류가 만드는 자기장 세기를 피 제로라 했죠. 저는 P에서 영인데. 자, 이거 표 그리자. A, B, C. 자, 일단 A는 P점에다가 들어가는 자기장 만들어요? 나오는 자기장 만들어요?
들어
들어가는 자기장을 만듭니다. 얼만큼?
D는
D분의 아이 제로 만큼. 그죠? 자, B는 여기다가 모르죠? 그럼 C는 P에다가 어떤 방향? 들어가는 방향의 자기장을 만듭니다. 얼만큼? 거리분의 사 디분의 그 다음에 이거 C라고 할게요. 그냥 전류 C만큼. 그렇다면 동그라미는 합쳐서 영이 돼야 되니까 일단 D분의 미지수를 먼저 넣을까 말까. D분의 일단 B만큼 만든다 칠게요. I에 흐르는 전류가 B야. 근데 그러면 B가 P에다 동그라미 만들려면 올라가야겠는데? 이렇게 이렇게 만들죠. 자, 그럼 이걸로 식 세워보면 얘랑 얘 더한 게 얘랑 같다. D 다 날려버리고 들어가는 자기장 아이 제로 더하기 사분의 C가 B다. 되죠? 자, 그럼 Q 할게요. Q에서 A는 Q 방향에 들어가는 자기장을 만들어요. 얼만큼이요?
사디분의 아니죠.
복잡해질 것 같은데 일단 하자. 사 디분의 아이 제로만큼. B는 B는 들어가는 거 만든다. B도 얼만큼? 이 디분의 B만큼. C는 어? 다 들어가는 거 만드네. 얼만큼? D분의 C만큼.
그럼 다 더하면 삼 비 제로가 돼야 되네. 삼 비 제로가 뭐였어요 아까? 비 제로가 뭐였어요? D분의 아이 제로예요. 그러므로 이거 다 더하면 D 날려버리고 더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D를 날린 겁니다 다. 연립이지 뭐. 근데 이제 B하고 C만 어떻게 처리하면 되니까 어떻게 처리하지? 두 배 아까 밑에다 밑에 두 배 하면 이렇게 B에다 아이 제로 넣어버리면 음, 이분의 F. 아, 왜 이렇게 복잡해? 아, 안 복잡, 안 복잡해진다. C는 이 아이 제로, B는 이분의 삼. 자, 이렇게 됩니다. 끝났죠? 자, 기역 B에 흐르는 전류 방향 플러스 Y고요. 자, Q에서 에이비씨가 다 합친 게 들어가는 방향이었습니다. 다 X였어요. 전류의 세기는 B에서가 C에서의 사분의 삼 배다. 이분의 삼이고 C는 이니까 어? 맞네. 정답은 사 번입니다.